안녕하세요. 네놈의 그림 패턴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조금 다른 스타일의 그림을 그려볼까 하는데요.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이패드 배경화면을 직접 만들어 볼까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콘 이미지랑 결합이 되어 완성되는 배경화면이고요. 제가 유튜브 같은 데 찾아봤는데 아직까지는 이런 컨셉으로 아이패드 배경화면을 만드는 사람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평소보다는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은데요. 직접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혹시 따라 그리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물론 오늘 만든 배경화면도 공유를 할 건데요. 그 전에 이것저것 설명을 할 게 있어서요. 마지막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 배경화면에 스크린샷을 찍어야 해요. 아이콘의 윤곽이랑 위치가 잘 보이게끔 적당한 단색 이미지를 배경화면에 깔겠습니다. 저는 이런 칙칙한 색을 좋아해서 이런 색을 미리 준비해봤어요. 지금 보시면 우측 하단에 아이콘 하나가 비어있죠. 비어있는 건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 일단 알기 쉽게 적당한 앱 아이콘으로 채워주겠습니다. 저는 구글 지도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샷을 찍어주세요. 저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을 쓰고 있는데요. 이 라인 아이패드는 전원 버튼과 음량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스크린샷이 찍어집니다. 그리고 그림 그리기 어플로 들어가 줍니다. 아까 찍은 스크린샷을 불러와서 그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생성한 다음에 거기다가 그림을 그려줄게요. 아이콘 바로 밑에 사람 얼굴을 그려주는데요. 중요한 건 앱 이름이 사람 머리카락 부분에 들어가게끔 그려줍니다. 그래야 앱 이름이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라인 드로잉이 끝났으면은 채색용 레이어를 아래에 깔아주고 라인 레이어의 레퍼런스 항목에 체크를 해주면 그 아래 채색 레이어로 채색할 때 훨씬 편해집니다. 굳이 손으로 움직여서 칠할 필요가 없고 한 큐에 채색이 되거든요. 캐릭터의 윗옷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채색해줍니다. 채색이 끝났으면 또 레이어를 만들어서 그림자를 만들어줍니다. 불투명도를 삼십 퍼센트 정도로 하면은 이렇게 그림자스러워지죠. 완성되었으면 지금까지 그린 라인 레이어랑 채색 레이어 그리고 그림자 레이어를 하나씩 꼬집어주면서 레이어를 합쳐줍니다. 이젠 얘네들을 복제를 해야겠죠. 손가락 세 개를 위에서 아래로 쓱 살짝 터치하면 팝업 창이 생기는데요. 여기서 복제 버튼을 누르면 복제가 됩니다. 펜으로 조심스럽게 내리면은 겹쳐져 있던 똑같은 친구가 내려올 거예요. 바로 밑에 있는 아이콘 위치에 맞게 위치를 잘 잡아줍니다. 이제 이거를 반복하면 돼요. 세로줄 한 줄이 다 완성되었으면 이걸 또 레이어를 하나씩 꼬집어주면서 하나의 레이어로 합쳐주고요. 복제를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가로로 옮겨갑니다.
복제를 다 했으면 또 레이어를 하나로 합쳐줄게요. 그러면 아이콘을 들고 있는 삼십 명의 캐릭터가 완성이 되었네요. 다들 같은 색의 윗옷을 입고 있는 게 거슬리기 때문에 그림 레이어 아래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고 아까처럼 레퍼런스 체크해주고 옷 채색을 해줄게요. 사실 이걸로도 거의 완성이에요. 저 스크린샷 레이어 없애주고 적당한 배경색을 깔아주면은 아이패드용 배경화면 완성인데요. 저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볼까 합니다. 바로 맨 우측 하단에 있는 이 친구만 자빠지는 그림으로 바꿔서 일종의 포인트를 줘볼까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 그림을 지워야겠죠. 지워주시고요. 처음에 깔았던 스크린샷 레이어를 하나 복제를 해줍니다. 아까 제가 구글 지도 앱 우측 하단에 깔고 스크린샷을 찍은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이 구글 지도 앱 이미지를 도려내서 그림에 사용할 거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올가미 툴로 이렇게 아이콘 바깥 부분을 선택해 준 다음에 바깥으로 보내버리고요. 자동 선택 툴로 나머지 부분도 깔끔하게 선택한 다음 없애버립니다. 지금은 기존 스크린샷 이미지랑 겹쳐져 있어서 그런데요. 이렇게 옆으로 치워보면 구글 지도 아이콘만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얘를 적당히 기울인 다음에 배치를 시키고요. 여기에 자빠지는 남자아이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채색도 옆에 있는 다른 친구들 색을 따서 채색하시면 되고요. 윗옷색은 옆자리 친구랑 안 겹치게 빨간색 계열로 입히면 되겠네요. 아까랑 똑같이 그림자도 넣어주시고요. 스크린샷 레이어는 이제 쓸모없으니 지우거나 안 보이게 해주시고요. 배경에 적당한 컬러나 이미지를 깔아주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자, 이제 이걸 사진첩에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해 주시고요. 바탕화면으로 가주시고요. 이 구글 지도 앱은 이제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옆자리로 치워줄게요.
그리고 사진첩으로 가서 아까 저장한 사진을 찾은 다음 우측 상단 내보내기 마크를 눌러서 배경화면 지정을 해줍니다. 시점 이동은 끔으로 설정해주시고 크기를 화면에 맞게 딱 맞게 해준 다음 우측 하단에 설정 버튼을 누르면 진짜로 완성입니다. 가까이에서 찍어봤어요. 머리 부분에 어플 이름이 뜨니까 가독성도 나쁘지 않죠. 오늘 제가 만들어 본 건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혹은 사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에 해당하는 배경화면이에요. 영상 설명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달아놓을 거고요. 상업적인 용도가 아닌 개인적인 용도라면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 외의 모델들은 제가 사실 가지고 있지 않아서 확인은 못 해봤으나 아마도 안 될 거예요. 혹시 다른 모델 배경화면을 원하신다면 그 모델 배경화면 스크린샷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모델에 맞게끔 제작을 해서 공유를 하거나 새로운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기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